네 가지 숭고한 마음. 바른 삶을 살려면 네 가지의 숭고한 마음을 가져야 한다. 첫째는 마음이 자애로워야 한다. 자애는 사랑하는 마음으로 모든 존재들의 행복을 바라는 마음이다. 사랑은 자신과 모든 존재들에게 번영을 가져다 준다. 사랑이 없으면 메마른 땅과 같아 아무것도 자랄 수가 없다. 둘째는 남의 슬픔에 연민의 마음을 보내야 한다. 사랑하는 마음이 있으면 남의 슬픔에 연민의 정을 보낸다. 남의 슬픔에 가슴 아파하면 이것에 그치지 않고 남의 고통을 제거해 주려고 노력한다. 자신이 가진 것을 아낌없이 희생하면 비단결보다 더 부드러운 마음을 가진 사람이다. 셋째는 남의 행복을 함께 기뻐해야 한다. 사랑하는 마음과 연민의 마음이 있으면 단순한 동정심에 그치지 않고 남의 행복을 함께 기뻐한다. 함께 기뻐하는 마음은 시기하고 질투하는 마음을 제거한다. 넷째는 즐거운 것을 집착하는 마음과 즐겁지 않은 것을 혐오하는 마음에 대하여 평정심을 가져야 한다. 이상 네 가지의 숭고한 마음은 이익과 손실, 명예와 불명예, 칭찬과 비난, 고통과 행복으로부터 자유로운 평등심을 얻게 한다. 이런 마음으로 통찰지혜 수행을 해야 해탈의 문이 열린다.